어제 이더리움 클래식에서 보셨을 겁니다. 분명히 하루 전에 말씀드린 상승 이십 퍼센트 단 하루 만에 찍어줬습니다. 근데 도지가 이더리움 클래식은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만들게 될 거예요. 상당한 호재가 터져준 상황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수익 이 정도는 실시간 대응만 잘 해준다면 단 한 시간에도 충분히 먹고 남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코인일보의 도지킴 인사드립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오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더리움 클래식, 어제 하루 동안도 상당한 폭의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썸네일에서도 분명히 말씀드렸듯이 아직 본격적인 상승은 시작도 하지 않았다. 이제 곧 엄청난 상승이 시작된다 말씀드렸습니다. 해당 영상 클릭해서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격대 확인해보면 약 사만 삼천 원 부근에서 상승의 가능성을 말씀드렸습니다. 시간 관계상 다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영상 후반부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이 약 오만 육천 원에서 오만 칠천 원 사이 이 부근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서 저항 라인이 형성되어 있다. 따라서 안전한 투자를 위해 이 부근을 일 차 분할 매도의 목표가로 잡을만하다 분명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영상을 찍은 지 단 하루 만에 바로 급등을 시작해주며 오만 오천 원을 조금 넘는 가격, 어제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린 일 차 저항대 찍고 현재는 다시 약한 눌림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아직 상승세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추후 상황을 지켜봐야겠지만 현재로선 앞으로도 이더리움 클래식 쭉쭉 상승을 더 이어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상승할 코인들은 상승하기 전에 꼭 단서를 남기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코인일보의 전문진은 그러한 단서들을 놓치지 않고 전부 포착해내며 정보방에서 무료로 매수가와 매도가를 남겨드리며 현재도 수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저번 주에 게시한 영상 칠월 이십일 영상에서 단기적인 상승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여러가지 코인들, 시간 관계상 영상을 전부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 핵심만 말씀을 드리자면 보시다시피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단 하루 만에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이어드렸음을 모두 인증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신 금액을 두 배로 만들어드리는데 채 하루가 걸리지 않은 것입니다. 이게 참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이라서 코인일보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못 믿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처럼 모든 내역을 전부 인증하고 있으니 깐깐한 두 눈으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면 나오는 링크로 성함과 연락처 두 가지만 남겨주시면 코인일보 정보방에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에선 위 영상에서 짧게 보여드렸다시피 단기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 매수가부터 목표 매도가까지 전부 시장 상황을 모니터링 해가면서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코인일보의 실력을 의심하는 분들이 많아서 입증을 해드리기 위해 링크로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에 한해서 전부 무료로 정보방에 초대해드리고 있고, 당연히 현재 물려 계신 종목에 대한 개별 상담까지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종목을 추천해줘도 살 돈이 없다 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편히 연락 주셔서 매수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드리는 개별 상담과 함께 다같이 작은 세력이 되어 코인일보와 함께 방금 말씀드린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추천드릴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은 밈코인의 상징과도 같은 코인으로 참 펀더멘탈도 없다고 욕도 많이 먹고 일론 머스크 때문에 관심도 많이 받고 동시에 욕도 굉장히 많이 먹는 대표적인 코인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은 하나도 중요치 않습니다. 어차피 현재와 같은 시장에선 당분간 반등장이 지속적으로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단타로 계속해서 수익을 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지코인의 펀더멘탈이 있든 없든 상승만 해준다면 그것을 이용해서 단타로 수익만 지속적으로 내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 같은 밈코인은 차트를 현재 보여드리고는 있지만 차트로 해석하기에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왜냐하면 호재 뉴스나 도지에 관련된 이슈가 있을 때 반복적으로 큰 상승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며칠 전 도지에 상당히 큰 호재로 작용할 요소가 있었습니다. 도지의 아빠 일론 머스크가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의 칠십오 퍼센트에 상당하는 양을 매각했다는 소식입니다. 중국발 코로나 봉쇄로 인한 시장의 불확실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현금 보유량을 늘리려는 판단이었다는데 절대로 가상화폐에 대한 부정적인 판단은 아니니 오해하지 말란 말도 덧붙였습니다. 이게 왜 호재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텐데 이와 동시에 들려온 소식이 도지코인이 로빈후드에서 삼십이억 도지가 이동했다는 소식이 같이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이는 거의 삼천억에 육박하는 금액입니다. 즉 콜드 월렛은 디지털 자산을 오프라인으로 유지함으로써 변동성이 큰 시장 침체 동안에 강력한 보안을 제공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고래 투자자들이 암호화폐를 장기간 보관할 때 콜드 월렛으로 옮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즉 정리하자면 머스크는 비트코인의 칠십오 퍼센트를 매각하면서도 도지를 팔지 않았고 심지어 콜드 월렛으로 이동을 통해 장기간 도지를 들고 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다고 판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에 도지코인 입장에선 상당한 호재 요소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기서 도지의 일봉 차트로 돌아와 함께 보시겠습니다. 특별할 것은 없지만 시장에 자금이 들어와 주니 자연스럽게 함께 거래량이 늘면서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이와 함께 현재 도지가 위치해 있는 구십 원대, 여기서 조금 위의 구간인 백사 원, 백오 원 이 부근에 많은 매물대가 물려있어 이 부분이 일 차 저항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호재로 움직이는 도지는 잘 움직여주지는 않지만 방금 말씀드린 대로 현재도 호재가 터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번 그 움직임이 시작되기만 한다면 이 일 차 목표가 정도는 그냥 말도 안 되게 뚫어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바로 다음 유력 저항은 굉장히 많은 매물대가 물려있는 약 백칠십 원 부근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지금 가격에서 거의 두 배에 육박하는 가격인데 현재 시장 상황에선 충분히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도 만 구천 원에서부터 상승을 분명히 말씀드려왔는데 오직 정보방에 계신 분들만 이러한 수익들을 오로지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물론 시장은 변수가 많아 항상 넓은 시야로 다방면을 동시에 살피면서 실시간 대응에 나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 영상 하단 더보기의 링크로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셔서 무료로 모든 정보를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개별 상담까지 진행해드리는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저희 코인일보와 함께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혼자서 투자에 임하시는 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호재 꼭 잊지 마시고 체크하셔서 성공적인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일보의 도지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